Hello，宝宝们，欢迎来收看我期末期间都在干什么的视频。Hello，宝宝们，我回来了，你们过得怎么样啊？
好，我们一起准备一下出门。啊，其实我一个人说话的时候，不知道该怎么说呢？因为在韩国的时候，如果一个人在的话，也没说话，所以我看，手机上说一个人的样子有点儿奇怪。啊，我还没剪视频，但是有点儿迷茫吧。哎呦，从今天真的开始期末考试，每次说起来，啊，今天真的开始吧，但是做起来根本不头。就是习惯吧。我昨天回想起来我2年前的中文水平，因为我大概一月一次拍摄自己说的样子，当时我的说的样子非常非常差，一句都不会说。比如说，今天跟你们一起分享一下什么什么，这样也不会说。 <laughs> 所以我觉得到现在有很多进步，好像是，希望有很多进步。
出门以前有剩下的时间，所以吃早餐吧。我不小心把水果掉桌子上了，没事吧？3秒钟就可以了。简单吃了一下就出门吧。
我觉得住在中国的优点是我没化妆，谁都不感兴趣我。所以基本上我在韩国的时候没化妆，根本不想出门。
马上就要面对现实了，对我来说真的太过分了，可还是得去上学。虽然刚刚吃了水果，但还是动不动就觉得饿，所以就喝了蛋白粉，然后又开始自习了。
我早就回到宿舍，因为老师没来，因为今天下雪，他开车的时候应该有问题。然后我本来想在教室学习，但是根本集中不了。怎么说呢？后面的同学们都在玩游戏，所以我也不想学习，这样的感觉。然后昨天又失眠了，我讨厌黄天气，所以先一会儿睡觉，然后吃饭，开始再学习吧。
我也不想怪黄体期的原因，但是怎么办呢？女生都是这样吧，让我很敏感。我绝对不会放弃睡午觉。吃了沙拉，还有提前买好的贝果，这是玫瑰味的，真的很好吃呀！我真的很想念这种带玫瑰味的东西。其实这些对我来说都是很深刻的回忆。我怎么总是动不动就想吃东西呀？
我原本情绪不稳定的时候，就干脆出门溜达溜达，什么都没思考，就我的心情变好了，然后结果恢复了。但是今天我觉得激素的原因，什么都没用。哎呀，没办法，无所谓。
今天的晚饭是早上买的蔬菜和鸡肉，然后米饭和汤。现在到7点左右，但是我根本起不来，所以就是想睡觉，终于有点困。啊，晚安。好像昨天贴面膜，皮肤状态非常好。교실 와서 물 한 병 사주고 이제 안 나오면 좀 섭섭한 단백질 쉐이크 한 잔 마셔주고 자습 시작했어요. 나름 뭐라도 공부를 하려고 했던 저의 모습입니다. 하지만 뇌에 든 건 없어요. 평생 안 하던 공부를 하려니까 몸이 너무 거부를 하는데 그래서 화장실로 대피를 했어요. 택배 받으러 가는데 다들 새해 카운트하러 가나 봐요. 나 빼고 다 노네.
그래서 치킨을 먹을 겁니다. 오랜만에 튀긴 치킨 먹는 느낌? 근데 진짜 배고파 죽는 줄 알았어요. 빨리 집이나 갑시다.
意大利面和鸡柳蛋，我最喜欢的炸鸡就是年糕和炸鸡，我不太喜欢薯条。那我们吃吧。其实我顺便来的时候就吃了几个，因为这个加热的时候最好吃。 <laughs> 其实今天是12月31号，2025年的最后的一天，但是尤其是今年怎么没有最后的感觉，就是大概9月份的感觉。嗯，反正新年快乐！
야무지게 다 먹고 후식도 챙겨 먹었어요. 그리고 물도 좀 나르고 차 좀 마셔줬습니다. 刚才我出了隐形眼镜，然后我拿水的时候受伤了，背受伤了。嗯，困，困，很困。
刚刚我睡得特别好，好久不见， <laughs> 所以洗了个澡，然后贴了面膜。时间这么快呀，马上到晚上时间，现在是4点40分钟。哎呦，조금 몸이 조금 안 좋은데 목도 좀 칼칼하면서 목 같고 해서 조금 공부하다가 자는 게 나을 것 같아서 공부 좀 합시다.
마치 열심히 하는 것 같지만 한 30분 하고 포기했어요. 이제 좀 눈치껏 조금만 봐도 외워지는 기술이 좀 생겼으면 좋겠어요. 중국어가 좀 유독 안 외워지는 과목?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창문 밖에 폭죽 날리는데 안 보임 이슈. 새해인데 아직도 시험 안 끝난 사람. 그게 나예요. 포기할 거임. 안 할 거임. 기분 안 좋으니까 밥이나 먹을게요. 맛있긴 한데 양이 너무 많아요. 1인분인데 2인분 같은 너. 하루 종일 또 먹어요. 인공지능 목소리 들려서 당황하셨죠? 30분 더빙하려니까 너무 막막하고 노트북 발열이 너무 심해서 쩔수입니다. 하.
새해부터 몸살 걸렸으니 뭔가 잘 되려는 액땜인가? 암튼 레전드 최악의 기간.
그래서 약 먹고 잤어요. 제 생각에는 수면 질이 너무 떨어져서 그런 듯. 여러분 잠 잘 자셔야 합니다. 종근해 미친 것도 뜸. 그래서 커튼으로 가렸어요. 그리고 또 잠. 그리고 열심히 단백질 간식들 먹어줌.
今天我吃药就睡觉了，这几天我都失眠了，所以今天才能睡觉，但是整天睡觉。嗯。
晚饭还是酸奶。
아프니까 열심히 먹어야 함. 근데 보통은 아프면 안 먹지 않나?
하루 종일 자서 그런지 좀 몸이 괜찮아져가지고 공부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진짜 큰일이 나서 <laughs> 1월 4일, 아니지, 1월 5일부터 시험인데 하나도 끝낸 게 없습니다. 화이팅!
꼴등만은 피하자라는 마인드로 공부를 합니다. 이때부터는 좀 달라짐. 아마도 그럴걸.
还是有点感冒，吃了药就睡一觉。早上突然特别想吃汉堡，所以点了我最喜欢的外卖。这个香芋派真的很好吃，软软的，甜甜的，好好吃。这段时间一直生病，所以出门去拿之前积压的快递。今天有点冷，就裹得严严实实的出去了。因为快递里几乎都是吃的，拿着的时候还挺重的。拆完快递以后就去洗了个澡，真的太舒服了。然后喝了一杯热的豆奶咖啡，终于感觉有力气了。然后洗了个衣服，终于回到日常生活了。从今天开始要更有活力的生活，加油！不过说不定会学习吧，学习这种事就是不想勉强自己，随时随地看状态。
안녕 여러분, 오늘은 1월 2일이고 제가 11월 31일부터 이틀 동안 몸살이 뒤늦게 왔어요. 그래서 밥 먹고 약 먹고 자고 이랬습니다. 근데 이틀 동안은 거의 영상이 없어서 오늘 드디어 좀 찍을 수 있을까 싶지 않아서 이렇게 영상을 켜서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일어나서 그 택배 밀린 게 있어서 그거 좀 받고 돌아와서 3일 동안 제가 머리를 안 감았거든요. 머리 감을 힘조차 없어서 그 좀 씻어주고 빨래 돌리고 그 청소 좀 하고 했습니다. 근데 사실 지금 한국어로 하고 있잖아요. 근데 제가 이렇게 한국어를 한 이유가 한국어랑 중국어랑 그렇게 수준 차이가 나지 않는다라는 걸 보여드리고 싶어서 한국어를 쓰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대련에서 살다 보니까 한국어를 쓸 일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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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어요. 왜냐면 주변에 한국인이 정말 정말 없어서, 물론 제가 굳이 찾지 않아서 그런 것 같기도 한데 그래서 그런지 한국어의 실력도 점점 쇠화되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한국어를 쓰고 있습니다. 아무튼간에 1월 1일부터 중국은 3일까지 쉬어요. 대신에 1월 4일 일요일 1월 4일이 일요일임에도 불구하고 그 학교를 가야 돼요. 보충 수업이 있어서. 근데 사실 이 시스템이 참 저한테는 익숙하지 않습니다. 사실 한국에서는 보충 수업이라는 개념이 없잖아요. 그럼 설날이면 설날이고 추석이면 추석이고 이러니까. 그래서 조금 이런 부분이 익숙하지 않은 것 같긴 해요. 그리고 1월 5일이랑 6일에 이제 두 과목씩 오전 오후 시험을 보는데 제가 공부를 안 해서 결과가 참 두렵습니다. 해야죠. 벼락치기를 좀 해보려고요. 화이팅! 오늘부터 좀 해봅시다. 그리고 좀 큰일이 난 게 공부를 시작하려고 하면 졸립니다. 자꾸 잠이 와요. 호르몬 탓으로 돌립시다.
我根本不想学习，根本不想复习。到底谁发明了考试啊？
今天的晚饭是意大利面，是我的体质有点奇怪，到4点越来越饿，所以我早点吃晚饭吧。然后要喝气泡水，一直吃吧。先要吃蔬菜，然后吃蛋白质，然后吃碳水。
양이 너무 적었나 봐요. 밤에 너무 배가 고프더라고요. 분명 후식까지 야무지게 챙겨줬는데. 아니, 쓰레기 버리러 갔는데 달 이렇게 큼? 너무 커서 놀랬죠. 근데 이쁘긴 하네. 감상하셔. 진짜 폰으로 찍힐 정도로 컸음. 추우니까 들어갑시다. 공부 좀 하고 자기 전에 배고파서 곤약 젤리랑 두유 마심. 나의 놀라운 소화력. 사실 배 안 채워짐. 근데 그냥 자. 또 뭐 먹기 귀찮.
今天都差不多，今天又开始了。不过还是想记录下来，其实也不知道该怎么说。
干脆先吃饭。
사실 <clears throat> 세수도 안 했어요. 너무 배고파가지고 일어나자마자 배달시켰어요. 이거는 무삼겹 고추 덮밥이고 계란 추가했어요. 이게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근데 새벽에 배고파서 계속 깨가지고 결국에는 곤약 젤리랑 두유 먹고 자긴 했는데 그래도 배고파요. 배사비.
我特别喜欢辣椒五花肉饭，辣椒的味道可以把五花肉的油腻感去掉。吃完水果，准备一下学习吧。先扔掉垃圾吧。
오랜만에 오후에 공부를 해보려고요.
근데 신기한 게 진짜 곧 시험이니 갑자기 집중이 잘 되네. 역시 사람은 역시 어느 정도의 위험을 감수해야 함. 그치만 벼락치기는 수명이 실시간으로 단축되는 느낌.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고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스꺼.
我刚刚吃完饭后就回来了。我本来打算5点再开始学习，但是现在根本不想学习，因为现在打算学习的内容对我来说要求有点高，而且我自己觉得怎么着学习也根本没用，因为学习的时候我的脑子里好像是白色的纸。反正得学习吧，加油！
기말고사 기간이랑 PMS 겹치니까 죽을 맛. 그냥 앉아있는 것만으로도 내가 너무 대견함. 동태눈가리 돼.
인생 하드코어 모드 개큰 시작. 아니 빨리 터지기라도 하던 밀당을 왜 자꾸 하는 거니? 진심 이거 뭐예요? 그것은 나를 개빡치게 만든다. 이걸 앞으로 몇십 년을 더 해야 한다는 것이 나를 더 화나게 한다.
아침에 꽁꽁 싸매고 나가는데 별로 안 추움. 약간 화나는 일 있으면 자습할 거면 오지 말라고 공지를 하던가. 앉아있어봤자 공부를 하겠냐고. 나각경. 일단 나는 전혀 안 함. 무도 봄. 공부하는 척 하다가 집 온 사람. 미래의 나에게 맡긴다. 어케든 되겠지요? 뭐라도 쓰면 되겠지.
아니요, 내일 이제 시험을 가가지고 선생님들한테 이제 꽃 준다고 애들이 예약을 해놓은 거예요. 근데 예약해놓은 꽃 상태가 여러분들의 판단에 맡기겠습니다. 기숙사에 돌아왔고 오늘도 자습 시간이었는데 그냥 유튜브 봤고 <laughs> 공부 하나도 안 했어요. 아, 나 내일 이거 이거 해야지 해놓고 하나도 안 했다는 결과. 근데 제가 봤을 땐 지금 해봤자 그 결과는 크게 달라질 것 같진 않아요. 그래서 지금 배고프니 일단 밥을 좀 먹읍시다. 오늘의 밥은 샐러드 파스타인데 좀 어제 기름진 걸 먹어서 깔끔한 걸 먹고 싶었어요. 좀 먹읍시다. 약간 카메라를 켜서 먹는 게 조금 어색해가지고 그냥 몇 입 먹고 끄는 편이거든요. 맛있다.
이때부터 입 터지기 시작. 호르몬 반응에 수긍하기로. 어차피 한국 가면 강제 다이어트니까 지금을 즐겨. 열심히 먹어야 공부를 하죠. 핑계입니다. 그래도 폭식은 안 함.
내일이 시험이지만 정말 아무 생각이 없다. 그냥 자고 싶습니다. 그리고 진짜 내일이나 오늘쯤에 생리할 것 같아서 먹으니까 바로 졸리고 배고픔이 계속 오고 그 뭐라고 해야지? 먹어도 배부른 느낌이 없어요. 진짜 저는 10일 전부터 이래가지고 근데 오늘이 아무래도 당일이나 1일 전이다 보니까 더 심한 것 같기도 한데 너무 짜증나요. 그냥 아무것도 안 해도 짜증나고 누가 말 걸어도 짜증나고 그냥 모든 게 다 짜증이야. 공부하기 싫을 때 특 앞머리 자르. 근데 앞머리 자를 때가 되긴 했어요. 아, 공부하기 싫어.
상여자는 공부 안 해. 비오 공부법 드가르드가 지영. 잠이나 잘게요. 애초에 공부할 생각이 없음.
懒惰懒惰，超级幸福。
짧지만 좋은 숙면인데 자면서 배고팠음. 하루 종일 배고파. 진짜 엽떡 먹고 싶음. 괜찮아요. 곧 집. 저 대련에 있는 동안 떡볶이 한 번도 안 먹었어요. 그 한국 배달의 엽떡 맛을 느끼려고.
낮잠 자고 일어났는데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배가 고파가지고 <laughs> 소화력이 참 좋은 것 같아요, 저도. 그래서 얼마 전부터 정말 정말 먹고 싶었던 캘리포니아 롤을 시켰습니다. 뭔가 밥을 먹기엔 좀 무거운 것 같고 김밥이 괜찮은 것 같아요. 먹읍시다. 속이 굉장히 알찹니다. <laughs> 아, 좀 밥이 들어가니까 좀 살 것 같아요. 그냥 처음부터 밥을 먹는 게 나은 것 같아요.
미친 겁 생리 안 하는데 생리통이 개심함. 진통제 투여. 근데 또 배고파서 바나나 먹음.
일단 내일 보는 시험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이 과목이 진짜 제가 제일 걱정이 되는데 중간고사 때도 제일 열심히 했음에도 불구하고 제일 낮은 점수를 받았어요. 또 앞부분은 그나마 뭐 그냥 대충 외우면 되는 거라 걱정은 안 되는데 물론 틀리긴 했어도 뭐가 문제냐 이 부분이죠. 그러니까 사실 10점밖에 안 돼요. 근데 내가 20점을 외워서 본문 5개를 외워야 된다는 사실이 너무 끔찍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단어를 조합을 해서 본문 내용이랑 똑같이 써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본문 내용을 알아야 되는데 그 본문 내용을 알려면 외워야 되잖아요. 그리고 문법도 안 틀리려면 외워야 되고. 그러니까 무조건 이건 암기 수업이죠. 그러니까 제 생각에 이건 중국어의 문제가 아니라 그냥 누가 암기력이 제일 좋냐의 문제라고 생각을 해서 이거는 그냥 포기하고 가려고요. 이거 아무리 해도 안 돼. 이거 진짜 하려고 했는데도 안 돼요. 그리고 이제 작문. 작문은 제가 그 가서 즉흥적으로 쓸 예정이라 이거는 그렇게 걱정은 안 됩니다. 제가 무슨 짓까지 했냐면 이런 식으로 다 정리를 했거든요. 근데도 진짜 안 외워져요. 근데 난 이거 진짜 못하겠어. 아니 이거 사실 이건 나 1년을 줘도 못해. 아, 진짜. 아무튼간에 그냥 내일 시험 적당히 보자. <laughs> 화이팅!
凌晨又吃了小零食，了不起，哈哈哈哈。
그래서 아침 든든하게 단백질 쉐이크랑 그릭 요거트 먹음. 시험 교실 바뀐지 모르고 수업 듣는 교실 들어갔다가 다시 나옴. 너무 멍청해서 할 말 없음. 막판 스퍼트로 대충 봄. 기대된다 내 성적.
수료만 시켜주세요.
시험을 보고 왔습니다. 오늘 시험은 제가 제일 걱정했던 시험이었는데 그냥 그럭저럭 본 것 같아요. 사실 외웠던 게 기억이 안 나가지고 조금 아쉽긴 한데 뭐 어쩌겠어요. 이미 지나갔는데. 일단 밥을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배고파. 일단은 차랑 뭐 차예단이랑 빵, 어제 주문한 빵이랑 그리고 그릭 요거트랑 과일 먹을 거예요. 사실 밥 먹고 싶은데 빵을 처리를 해야 돼서 나는 오늘이랑 내일은 빵을 먹고 다음 주, 아니 내일 모레부터는 밥을 먹으면 되겠죠? 좀 먹읍시다. 일단은 짭짤이 먼저. 아, 왜 이렇게 배고프지? 응? 너무 맛있어. 한국엔 없어가지고 조금 슬퍼요. 그래도 한국에는 선계란이 있으니까.
존맛, 빵을 왜 이렇게 사랑해. 과일도 너무 맛있음.
빨리 먹고 다음 시험 좀 준비하려고요. 이것만 좀 외우면 괜찮은 거여서 이걸 빨리 외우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가오는 미친 시험을 예측하지 못한 나를 탓해. 자기 앞날을 모르고 마냥 웃고만 있음. 지금 웃을 때가 아닌데?
感觉我的期末已经结束了，脑子里都是回国后要干啥、吃啥，哈哈哈哈，放弃了期末。
막판 스퍼트를 한다고 잘 보는 건 아니지만 뭐라도 하는 척은 잘함. 빅사나 가고 싶. 끝나고 밥 포장해가.
일단 기숙사 돌아와서 샤워 좀 하고 청소를 좀 했어요. 그동안 청소를 좀 못해가지고. 그리고 조금 배고파서 밥 먹고 이제 공부를 또 해야죠. 벼락치기. 화이팅! 그리고 이제 기말고사 끝나면 기말고사 썰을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我现在觉得我宁可选放弃，就不想一直觉得自己比别人落后。啊，我真的真的真的想放弃。啊， <laughs> 我觉得现在学习什么，明天根本想不起来。就是怎么说？其实明天有两个考试，早上要考报考考试，然后下午要考口语考试。但是报考考试不太担心，老实说跟期中差不多。但是口语考试的话，我们期中的时候没考笔试，然后老师的要求有点高，因为范围太多了。我就想放弃。然后今天考的内容其实有点担心，我有点害怕期末的成绩。 지금 7시 정도가 됐는데 제가 여기 와서 이 조식 쿠폰을 안 썼어요. 그래서 오늘 한번 써보려고 합니다. 이것 때문에 6시 40분에 일어났어요.
중국에서 변한 습관 중 하나는 아침밥 먹기. 한국에서는 기본적으로 11시 이후로 일어나는 사람이라 중국 와서 아침 안 먹으면 진짜 하루가 힘겨움. 이것 또한 한순간이겠지. 한국 가면 또 11시에 일어나는 사람 될 듯. 암튼 저의 새해의 시작은 귀국 이후. 뭔가 새해의 기말고사를 보니까 그냥 평소 같음. 오전에 신문 시험 봄. 근데 너무 시험이 당황스러웠음. 뒤에 후기로 남길게요. 엉엉. 진짜 곧 찐으로 시험 끝나거든요. 근데 하나도 안 믿김. 나 그냥 중국에 사는 사람 같은데 내가 한국을 간다고?
중국이 퍼커린 여자. 이제 중녀에서 한녀로 돌아갑니다. 좋은데 싫은데 좋은데 싫은데 좋은데 싫.
일단 밥이나 먹읍시다. 내 사랑 그릭 요거트 과일빵 레츠고.
안녕 여러분, 오전 시험 끝나고 돌아와서 밥 먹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제가 아침에 조식을 먹었는데도 불구하고 배가 이렇게 금방 고프네요. 머리를 써서 그런지. 그리고 시험 내용이 굉장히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중국인 친구들도 되게 어려워하더라고요. 그래서 위로 좀 할 겸 빵을 먹었거든요. 뭐 아침에도 빵 먹었는데 이거는 처리를 해야 돼서 먹어야 돼요. 그러면 일단 밥 먹고 좀 공부하다가, 공부를 해도 못 볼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조금은 보고 시험 보고 와서 한번 시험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 탕수육빵이 진짜 진짜 맛있어요. 영양제를 챙겨 먹을 건데 아까 시험 볼 때 생리통이 좀 있어서 진통제도 좀 먹겠습니다. 너무 하기 싫어.
근데 곧 끝난다고 생각하니까 너무 신나서 공부 안 하고 호텔 예약하며 레전드 ADHD 찐막 시험 준비합시다. 끝나고 친구가 깜짝 선물. 소수정원인지라 정이 넘치네요. 뭔가 끝나니까 싱숭생숭함. 택배 직원분들이랑도 작별 인사함. 찐 빠이빠이.
안녕 여러분, 저 드디어 기말고사가 끝났습니다. 와, 진짜 기말고사 끝나자마자 얼굴 핀 거 너무 웃기다. 아, 저 진짜 뭐라고 해야 되지? 공부는 안 했는데 약간 정신병을 얻은 느낌이라 너무 홀가분합니다. 아, 뭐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어제는 찡도랑 시에또 맞고 오늘은 빠오칸이랑 코이 이렇게 봤습니다. 일단은 처음에 봤던 과목은 제가 정말 정말 걱정을 많이 했던 과목이었는데 이게 선생님께서 중간고사랑 비슷하게 낼 거니까 막 그렇게 걱정을 하지 말래요. 그래서 나는 진짜 그런 줄 알고 많이 걱정 안 했지. 그리고 범위가 1단원부터 5단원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1단원이랑 2단원은 중간고사 때 이미 한 번 봐서 저는 아, 1, 2단원은 좀 많이 안 내지 않을까 싶어서 3, 4, 5단원을 위주로 공부를 했는데 와, 1, 2단원을 정말 많이 내셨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그거는 많이 틀렸지 않았을까 싶은데 그냥 나름 열심히 그래도 썼습니다. 그러니까 약간 뭐라도 쓰자라는 마인드로. 그리고 이제 가장 배신감이 넘쳤던 CSO는 선생님이 이제 그 시험 보기 한 2주 전부터 그 형식을 알려주셨어요. 근데 보니까 그냥 나쁘지 않네? 이러고 그냥 그 문제 첫 번째 것만 좀 공부를 했거든요. 왜냐면 이거를 공부를 해봤자 되는 게 없을 것 같아서. 왜냐면 그 밑에 문제들은 다 그 현장에서 쓰는 문제였기 때문에 소용이 없을 것 같아서 첫 번째 문제만 조금 열심히 했었어요. 근데 이게 대충 어떤 시험이었냐면 글을 보고 그 글에 대한 뭐 주제, 이거는 어떠한 종류의 글인지, 그리고 뭐 이거는 어떤 내용을 포함을 하는지 그런. 나 어디까지 얘기했지? 그래서 그거는 그냥 <laughs> 아는 것만 쓰고 그리고 좀 채우긴 했어요. 뭐라도 쓰자 해서. 아마 틀렸을 거예요. 그리고 다른 거는 뭐 순서 배열 문제, 그리고 뭐 본문 보고 이것도 뭐 어떤 주제를 쓰고 있는지, 뭐 1문단에서 2문단은 무슨 내용인지 약간 이런 문제가 있었고, 그리고 글 보고 약간 독후감 쓰기나 뭐 설명문 쓰기 이런 거 있는데 선택 한 개만 하는 거. 와, 근데 순서 배열이 생각보다 어려웠어요. 그래서 끝나고 이제 보통 친구들이랑 답 맞추기 이런 거 하잖아요. 제가 몰랐던 거. 근데 모두가 몰랐던 게 순서 배열. 모든 학생이 다 다르게 썼다라는 사실. 중국인 친구들도 되게 어려워했던 시험이었어요, 그거. 그리고 오늘 이제 빠오칸이랑 코이를 봤는데 빠오칸도 약간 배신을 당했다라는 점. 선생님이 분명 그 마지막 단원에 이제 정리하는 부분만 조금 열심히 봐라. 그래서 저는 그거 진짜 그것만 봤어요. 그리고 뭐 본문 조금 보고. 근데 진짜 이거 공부하는 의미가 없다. 다른 게 나와버렸다. 아니 그럼 그걸 왜 보라고 한 거야. 그래서 풀면서 와, 이거 진짜 뭐지? 해서 그냥 감으로 풀었어요. 그 뭐지? 성어가 좀 많이 나왔는데 진짜 성어 공부 좀 할 걸이라는 생각? 뭐 이미 지난 걸 어떡해. 그래서 그것도 끝나고 이제 애들끼리 이제 눈 마주쳤는데 모두가 다 멘붕이 왔다라는 시험. 그래서 그 중국인 친구들한테 물어봤어요. 너네 이거 뭐 썼어? 이러는데 모두가 또 다르게 쓴 이거 뭐 어쩌자는 거야. 진짜 제일 높은 거는 다르긴 달라요, 문제가. 그리고 코이는 제가 제일 공부를 안 했거든요. 왜냐면 범위가 1단원부터 15단원이었으니까 이거는 뭐 공부를 해봤자 뭐가 나올지 모르니까 안 했어요. 근데 생각보다 제일 쉬웠던 문제이기도 하다. 몰라요. 어려웠어 너무 다. 그러니까 중간고사가 좀 괜찮았고 기말고사가 제일 어려웠던 것 같아요. 아, 왜 그러는 거야. 기말고사 쉽게 돼야지. 그리고 이제 기말고사가 제가 12월 뭐 중순에 보면 모르겠는데 아니 1월에 보면 이게 그냥 미지력 그냥 하락하는 그런 거 아닌가 싶기도 해요. 왜냐면 한국은 12월쯤에 종강을 하니까. 아니 누가 1월에 봐. 그래서 어쨌든 끝났습니다.
그래서 저의 계획은 일단 9일에 그 수료증 받고 11일에 그 제가 시내를 좀 못 봐서 그 호텔 예약을 해놨거든요. 그래서 11일부터 14일까지 좀 여행하다가 귀국할 예정입니다. 진짜 마지막 대련. 빠잉.
다 약속이 있지만 지금 너무 배고파요.
반회식 있어서 택시 타고 밥 먹으러 감. 훠궈로 정했는데 고기 클래스가 정말 달라서 당황했어요. 역시 대륙은 대륙이네요. 암튼 롱폼 영상은 처음인지라 편집 어색해도 이해 부탁합니다. 빠이빠이 再见 안녕.